자, 빌드. 뭐 좋아하지 얘네는? 보자. 아, 잠깐만. 미친. 안 먹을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셀, 잠깐만. 뭘 좋아하는지 모르잖아. 봐야겠다. 뭐 좋아하냐 너네? 얘들아. Animal, view. 어, savanna, grass, grassland. 뭐지? 선호, 선호하는 과일. 젠장. 어디서 보지? 여기서 봤나? <coughs> 음, 여기 없네. 음식물에 있었나? 여기다 일단 지어주고, 빌드. 바로 지어버리는데? 아, 바로 지으면 안 되는데? 잠깐만. 아니, 얘네가 생선을 안 먹을 거 아니야. Replace 있다, 있다, 있다. 아, 이렇게 하면 뜬다. 좋다. Elephant, rhino, hippo, giraffe 이거다. 이거, 이걸로 바꿔, 이걸로. 이걸로 바꾸고, 이거 하나 지어주고, 먹고 씻어. 빌드. 먹고, 시, 먹고 씻어. All animal. 자, 먹고 씻고, 그리고 놀아. 먹고 씻고 놀아. 노는 건 저기서 놀아. 잠깐만, 사람들이 보기에 좋아야 되는데? 먹는 거 보고 씻는 거 보고 노는 거는 저기다 만들어야겠다. <clears throat> 노는 거. 음... 뭘 줘줄까? 로프토이? 얘네 뭘 좋아하는지 내가 어떻게 하냐? Bear, 침팬지, hippo, tiger, hippo, tiger lion, 침팬지 tiger, giraffe. <clears throat> 별로 좋아하는 게 없는데? 다 그냥 고만고만하네? 그나마 이거 같은데요, 이거? 로프토이. 자, 로프토이. 이 정도 해주고, 보자. 씻길 수 있나 내가? 얘네 상태 한번 봐야겠다. 씻는 거 됐고. 오케이, 올라가고 있고. 심심하네. 교미하라 하나 넣어줘야겠는데? 교미하라를 넣어줘야지. 여기다 교미, 교미센터 하나 짓고. 동물학 박사들 기세. Facility, 교미센터, 브리딩 센터. 이 연구해야 돼? 돈이 없는데? 아, 돈 좀 있구나. 저 기다려야 되네. 저 교미센터 짓고 기다리면서 딴 데 가봐야겠다. 오, 뭐야? 어, 잘하고 있어. 라이언 마스코트 좋아. 감시, 감시를 해야겠어. 다들 잘하고 있나. 여기 가봐야겠다, 여기. 자, 보자. 아주 더럽구만. 일단 씻겨줘야겠다. 자, 음식, 음식, 음식 줄게, 음식. 배고프지? 달고 있어. 일로와. 일로와. 자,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바나나를 들면은 코로 먹, 코로 먹는 척 했다가 입으로 먹네요. 예. 어우, 맛있어. 좋아. 더 달라고? 알았어, 더 줄게. 잠깐만 기다려봐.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사과를 주면은 허이! 코로 먹지요. 어우, 맛있어. 네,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거는 이해가 안 가. 여러분들 직접 자기 코를 혓바닥으로 핥아보신 적 있어요? 뭐 닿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개 중에는 어떻게 코를 코를 어떻게 먹여? 자, 애들 보자. 여기 동물 애들 봅시다, 상태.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신다니. 얜 배 좀 불렀고. 배가 불렀어. 오, 배가 불렀어. 다 배고프네? 안되겠다. 여기다가 지을 수 있는 거 지어야겠다, 일단. 씻는 시, 씻는 시설. 피딩은 둘째 치고 씻는 거. 그리고 먹는 것도 만들어줄까? 그냥? 두 군데밖에 없구나. <clears throat> 어, 방금 뭐라고 떴는데 못 봤어. 헐. Social need는 됐고, habitat happiness, animal happiness. 자, 일단 먹여야겠다, 계속. 더 먹여. 어, 뭐야, 잠깐만. 저거 있었네? 저거 씻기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있었어? 씻겨줄게, 씻겨줄게, 너. 오, 좋아, 시원해. 좋아, 좋아, 좋아. 오호! 오호! 씻겨줄게, 일로와. 씻, 씻겨드릴게요, 선생님. 아. 오시질 않네요, 예. 알아서 씻으, 씻으셔야겠는데? 어, 알아서 씻네, 저거 봐. 어, 사진 찍자, 사진. 미친. 사진 뭘로 찍더라? 모르겠다. 자, 얘, 얘도 더럽구만. 씻겨줄게, 일로와. Come, come, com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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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오케이! 좋아, 좋아. 씻겨줄게. 아, 해봐. 아, 해봐. 그렇지. 오, 좋다. 어우, 좋다. 어우, 신난다. 아, 눈은 쏘지 마. 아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이구야. 발 들고, 어, 뒷다리, 뒷다리, 거기 중요하잖아. 거기, 이 새끼야. 어, 자손 번식을 위해서는. 그래, 그래. 어휴, 좋아, 죽어. 아주 그냥. 어우, 신난다, 그냥. 어우, 좋다. 아유, 그래, 그래. 그래, 거기도 그렇지. 거기 제일 중요한데. 어, 그렇지. 네가 남잔지 여잔지 모르겠지만. 너한테 매우 중요하지. 와! 야, 왜 그래? 이 녀석 신이 났구만. 나 이거 시설물 보강. 아이템. <clears throat> 어떻게 하더라? 물 다시 채워줄 수 있는데? 어떻게 채웠더라, 이거? 다시 돼? 또? 자, 뭐가, 무슨 만족도가 떨어진 거지? Habitat happiness. 오케이, habitat happiness가 없어. 그러면은, 여기다 지워줄 게 생겼죠? Habitat happiness가 떨어지니까 놀거리. 자, 놀거리, 놀거리. 어, interaction?
Interaction 이거 말고. 됐어. <clears throat> 시설물 지어줘야지, 시설물. 음, 코끼리가 좋아하는 게 뭐지? Elephant, elephant, elephant 두 개짜리. Eleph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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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ephant. 오, 이걸 제일 좋아하네. Wading pool. 지어줄게, 새끼야. 아, 근데 아직 못 만드는구나. 아. 좋아, 이거. 자자자, 갖고 놀아, 이제. 이 정도면 좀 만족할 만하지 않나, 친구들? Hunger, 배고파. 배고픈 걸 내가 어떻게 떼어주나, 이거를. 배고픈 거를 뭘로 해줄까? 여기 이 시설물 바꿔줘야겠다, 이것도. Replace. Feeding. 좋았어. 먹어, 먹어. 여기서도 먹어. 아마 많은 사람들이 와서 널 먹여줄 거야. 먹여주면 좀 낫지 않을래나? Come, come, come. 일로와. 멍멍, 아니, 멍멍이랜다. 코, 코코야, 코코. 코코코. 코코코. Drop. 응. 말 그대로 그냥 drop이네. 자, 코코코, 코코코, 오, 쭈쭈쭈쭈, 여기 있다. 받아 먹어라. 코코코코코, 코코코코. 네가 와서 먹으면 어떡하니? 너라도 먹을래? 아무나 와라. 우쭈쭈쭈쭈쭈. 내가 싫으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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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오오오오, 오. 제발 내 손을 먹지 말아줘. 자, 바나나 이따 줄게. 어우, 야무지게 먹는구만. 어이구, 좋다. 어허, 하나 더, 하나 더. 자, 이번엔 바나나. 네, 바나나, 나나나나나, 빠빠바나나. 옳지. 아, 껍질 채 먹네. 아주 그냥 야무지게 먹는구만. 아이, 맛있죠? 좋았어. 자, 시설물 봅시다. 여기 어떻게 됐나, 이제 전반적인 상태. <clears throat> Notification 떴는데, Good job. The zoo inspector were very impressed. 아, 이 동물원 관계자가 좋아한대요.
자, 봅시다. 다 먹였나, 이제? 좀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Cleanliness가 올라갔으니까 이걸 해봐야겠다. 여기를 이걸 바꿔봐야겠다, 한번. Animal care로 해서 여기를 Replace, 코끼리가 좋아하는 거 이걸로 바꿔주고, 그리고 이거 말고 interaction 하는 데를 여기를 다시 이걸로 바꿔주자. 그냥 물소시계로 바꿔줍시다. 이 정도면 됐겠지. 씻, 씻는 건 애들 다 씻었잖아 아까. 그리고 habitat 이것도 나름 괜찮아진 것 같은데. 뭐야, 얘네 물 다 썼어 이거? <clears throat> 이거 이거 아닌데, 이 옆에 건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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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고. There is no cleaning station is this tropical medium in your 부악. 또 더러워지네. 아, 깨끗해 이 정도면 됐어. 너네끼리 잘 놀아봐. 바빠 새끼야. Fruit feeding station in this tropical medium has run out of food and 에이, 벌써 다 처먹었대. 뭐 이렇게 빨리 먹어? There is no cleaning station in this tropical medium and your animal are getting dirty. 계속 더러워지고 있대. <clears throat> 뭐 이렇게 빨리 처먹어 얘네? 아씨 참 엄청나구만. 리필. 상태 보자. 좋아 좋아 좋아. 계속 깨끗해지고 있나봐 애들. 몇 명 더 씻겨주자.
씻겨줄게, 씻겨줄게. 일로와. 좋지? 안 좋아? 좋잖아. 일로와. 멍멍, 아니, 멍멍이래. 코끼라. 여기 뭐 하는 거야, 이 새끼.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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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오, 좋다, 신난다. 오. 오호호. 아이, 좋아. 아우, 시원하다. 오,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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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야, 어우, 좋아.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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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좋아? 어, 만족했어? <laughs> 자, 너 만족했고, 자, 다음 손님. 자, 다음 손님. 다, 다 깨끗해졌네? 좋아, 다 깨끗해졌네. 자, 여기다가 이거 바꿔줘야겠다. 그래야지 habitat 올라갈 것 같거든요? 이게 뭐지? Poop? Poop이 뭐지? Poop이? 똥이 있구나, 똥이. 똥 치워줘, 없어, 똥. 됐나? 오케이! Good, good, good. 좋아졌어.
My word, they do eat a lot, don't they?
<clears throat> 자, 이거 일단 신났고. 여기도 생각났으니까 와서 해야겠다. 자, 여기서는, 보자. 여기도 똥 치워야 되나? Poop. 어우! 어우, 더러. 괜찮나? 심심하네, 얘네도. 얘네, feeding center 아까 다 지어줬나? Feeding center 지을 수 있겠죠, 이제? Facility에서 feeding center. Breeding, breeding, breeding. Breeding 하나 짓고, 오케이, unlock. Tiger 열렸다. 호랑이 열렸다. Bathroom. Bathroom, bathroom, 화장실.
Restroom. 레-, 화장실은 입구 쪽에 여기 하나? 보자 보자. 사람들 반응을 봐야겠다 이제. 동물 현재 느낌 좋고 행복하고 배고프네. 아유, 쟤 배고프네. 어쩔 수 없고 그건. 깨끗하고 사교도 <clears throat> 나이 사람들 어, 나쁘지 않아요. 좋았어. 저기 뭐야? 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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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문제야? 심심해? 동물이 몇 개 없어서 동물 좀 늘려달라고? 화장실, 화장실 하나 더 만들어줘야겠다. 아, 깨끗하게 해달라 그러고 있고 저쪽도. 전반적으로 즐겁게 있네. 그죠? 상태도 나쁘지 않고. Pink coverage restroom. 저게 restroom이 커버하는 그거죠. Food. 잘 지어야겠네, 이게. Food는 이만큼 커버할 수 있고. 데코레이션, 데코레이션 다 있고. 엔터테인먼트 시설이 저기 있고. 동물은 요렇게 있고. Happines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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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 여기다가, 원래 이 시간대 되면은 많은 분들이 잡니다. 주무시거나 아니면은, <clears throat> 뭐야, 늦게, 시간이 늦었으니까 아무래도. 자, zookeeper center 하나, begin research 하고, breeding center 지었죠? Restroom 하나 더. 표범이요? 표범 아직 못 봤는데? 있을 것도 같은데요, 표범도? 화장실 하나 짓고, 그러면은, Facility에서 사람 고용. 아누, 안튼, 브루스, 브루스, 브루스 두 명이네? <coughs> 이 새끼들 쌍둥이인가? 못 믿겠어. 아누. 아누씨를 고용해요. 저 아누씨를 이제, 어, 사바나로 보냅니다. Breeding center doesn't house any staff member, you shouldn't hire some or sell it. 아, 여기에 bring, 뭐야, 누굴 일 시킬 때는 뭐, 딴 걸 못한다고 돼 있는 거죠, 저게? Zookeeper center 됐다. Zookeeper center 만들고. 오케이.
그러면은 전반적인 분위기. 동물 다양성만 하면 되겠네? 사자들은 놓기, 오만 주타이쿤 모으기. 보자, 목표. It is time for lion? Getting along famously? 어, 빨리. 폰으로 보는데 폰으로 타치기 힘듦. 함군님 방송은 좋은 수면제죠. 아. <laughs> 자, 이제 여기다가 호랑이 하나 박읍시다, 호랑이. Exhibit. 호랑이 뭘 만들어야 되지, 호랑이. 아, 호랑이래. 사자였죠. Lion. Lion한테 적합한 거. 이거다. 사바나네? 사바나 말고 딴 거 없나? 어, tropical. 사바나 하나 더 집자. <clears throat> 사바나 small, small savanna? Small savanna 하나? 좋았어. 네, 새로 나온 거예요. 이것도 나름. 자, 사바나에다가 동물 고용. Adopt, new, 동물. 호랭이였죠? 아니, 사자였죠? 사자? Barbary lion? Asiatic? Asiatic, 아시아 사자. Grassy. 애기. 애기 하나랑. 좋았어. <coughs> Unlock됐다. 우후! 그리고 여기다가 또 animal. 동물 돈, 돈 박어, 돈. 애기 넣고 또 애기 사자. 작으니까. 또 애기 사자. 좋아, 좋아, 좋아! 다 애기들이다. 미친, 조, 잘못 만들었다, 근데. 망. 지금 봤어요? 애기 사자들은 여기를 안 좋아하는데, 트로피컬을 좋아하는데. 망했다.
어떻게 되겠지 뭐. <clears throat> 놀 때 만들어주면 되잖아, 놀 때. 니들이 놀 때 만들어줄게, 얘들아. 사자, 애기 사자. 그래, 이런 거 슬라이드. 어, 니들, 니들 놀기 딱이네, 이거. 그렇지. 빌드. 또 좋아하는 거 뭐야, 니네가. 이거 좋아해? 이거 하나 지어줄게. 어, 리서치야? 젠장, 속았다. 부악! Enrichment 말고, 다른 거, 다른 거. Care, interaction, interaction. 여기다가, 뭐 만들까? 이거 좋겠지? 애기들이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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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쁘지 않어. 전반적인 상태. 만족도가 떨어지고 있죠? 네, 이럴 줄 알았어. 땅을 잘못 정했어. 아, 참. 어딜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를 모르니까. 그죠? 먹을 거? 뭐, 먹는 거 좋아할래나, 얘네가? <clears throat> 네, 아까 원래 그만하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지금 이 지경이 됐네요. 잠이 사라졌어, 얘. 갑자기 또. 자, 고기다! 고기, 니들 좋아하는 고기! 우쭈쭈, 고기 먹어라! 만족도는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고. 야, Habitat happiness가 근데 엄청 안 좋구만. 마음에 안 들어해, 여기를. 큰일 났네. 또 뭐 만들어줘야 되지? 와, 더 이상 만들 수 있는 애니멀 케어도 없어. 엄마야. 내가 노력을 해야겠구만. 저걸 소셜을 없애고. 와, 점점 싫어하는데, 애들이? 큰일 났네. 돈 벌리겠어, 이래가지고, 이거. <clears throat> Facility.
아, 애기 사자들 안 좋네. 그죠? 전반적으로 음식이 없고, 사람들이 또 뭘 원하는 거지? 청소. 아, 맞다. 주키, zookeeper. Zookeeper 고용했죠. 이번 거 하면서 조건이 뭘 바꾸면 안 되는 거예요. 땅을 바꾸면 안 되는 게 조건이더라고요. 이주시키지 말래요. 더티가 올라갔대는데? 사바나 스몰에? 여기 이걸 그걸로 바꿔야겠다. 여기서 이거를 바꿔줘야겠는데? 코스. 씻겨줘야겠다. Animal cannot use this interaction. 와, 빡! 대박! 얘는 이걸 <laughs> 미친. There are still animal to exhibit. Move them to another exhibit or release them. 방목하지 말고 다른 곳으로 옮기지 말랬는데. 와! <laughs> 쉬운 게 아니구만, 이게. 난 모르는 일이야, 여기는. 자! 아, 다 죽일 순 없잖아. 미친. 와, 어떻게 얘네? 와, 이 동네를 싫어하는구나. 그걸 몰랐네. 아, 참, 참. 얘 어떻게 딴 데로 보낼 수도 없는데? 엄청 싫어하는데? 와, 마음에 안 들고 그냥 씻고 싶고 그냥. 어른들을 몇 마리 넣어줘볼까? 말을 좀 들을래나, 애들이? 어른이랑 살면 좀 낫겠지? <clears throat> 와, 꽉 찼어.